증시가 또다시 힘을 잃고 있습니다. 반등에 실패했고 반등해서 성공을 해야지 좀 황금선을 회복하고 괜찮은 흐름으로 갈 텐데 오늘 역시 외국인들이 증시를 가지고 놀았습니다. 장중에 사고팔고를 계속 반복하면서 증시를 주무르면서 결국에는 하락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하락폭은 작지만 요즘에 많은 종목에서 공매도가 나오고 있고 대차가 잔고가 최고치라고 합니다. 증시가 여전히 황금선 아래이기 때문에 투자 심리가 악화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저도 그렇고 저도 많은 돈들을 좀 스윙 투자를 해서 많이 벌어들이고 싶지만 지금 조건이 안 맞다 보니까 요즘에 많이 구경만 하고 있고 장중에 오르는 종목들에서 단타를 치는 게 전부입니다. 이 증시와 종목들을 분석하기 전에 한 가지만 말씀드리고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소식이 나왔는데 메릴린치에 대한 소식입니다. 저번 달에 메릴린치에 대한 제재를 다음 달로 미루겠다고 했는데 지금 결과가 나왔습니다. 메릴린치에 대한 제재금 1억 7,500만 원. 뭐 대충 제재금 몇 푼 던져주고선 마무리를 지을 줄 알았는데 진짜 그랬습니다. 메릴린치가 벌어들인 돈은 뭐 2,200억으로 추정을 하고 있다고 뉴스에 나오는데 제재금은 1억 7,500만 원입니다. 이게 말이 안 되죠. 참 특이합니다. 이게 최근에 페이스북에서 개인정보 유출 사태가 있었는데 그것으로 인해서 벌금을 5조 원을 물린다고 합니다. 규모 자체가 틀리죠. 이거 참 희한합니다. 이게 메릴린치가 만약 허수 주문으로 다른 미국 시장을 미국 자본법을 위반했다 이러면은 어떻게 될지 상상도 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작은 나라에 와서 단타를 쳐서 뭐 ATM기처럼 계속 뽑아가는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들기도 하고, 물론 시장에서 투자하는 것은 자유입니다. 메릴린치가 뭘 하던 간에 상관은 없는데 그 뭘 하는 게 정상적이지가 않아서 신경이 쓰인다는 겁니다. 얘들이 이 메릴린치 정상이 아니죠. 얘들이 그냥 주식시장에 투자해가지고 다른 외국인들처럼 그냥 투자해가지고 심지어 공매도는 불법 아니잖아요. 뭐 공매도가 개인들한테 불공평한 건 맞지만 외국인들한테 불법이 아닙니다. 차라리 공매도를 치던가 그러면 되는데 허수 주문으로 인해서 시세 차익을 얻는다는 것이죠. 메릴린치가 넣은 허수 주문이 430개 종목에서 6200회 정도가 나왔고 이 규모가 900만 주에 847억 원 규모라고 합니다. 장중에 허매수를 누가 넣냐 봤더니 메릴린치였습니다. 이 메릴린치의 매매 특성이 350원에 5200주가 있으면 이 물량을 한 방에 소화시킵니다. 한 방에 소화시키고 여기 물량에 뭐 매수 대기 1만 주, 2만 주 쌓이고 그 다음 호가도 한 방에 소화시키고 그리고 자기들이 원하는 물량을 샀다 이러면은 그 다음 호가에서 밑에 물량을 받쳐놓고 개인 투자자들한테 매수를 유도하는 거죠. 뭐 괜찮을 때는 계속 오르는 경우도 있지만 나쁠 때는 그냥 한 호가 두 호가 올라놓고선 그대로 폭락, 이런 경우도 많기 때문에 이 메릴린치의 허매수 행위는 정말 비정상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요즘 들어서 공매도와 대차잔고가 계속적으로 급등을 해서 최고치를 찍었다고 합니다. 개인들이 돈 버는 것을 못 보겠다는 거죠. 외국인이 공매도를 계속 치면서 저도 이 공매도에 대한 뭐 최근에 별 감정이 없었는데 진짜 최근에 공매도에 대해서 나쁘게 생각을 안 했습니다. 이 공매도 해봤자 단타 치는 저한테 주는 영향은 많이 없었는데 최근에 이 후성과 동진쎄미켐 이것들 때문에 지금 공매도에 대한 반감을 가지기 시작했습니다. 물론 제 개인적인 의견이긴 하지만 후성과 동진쎄미켐이 일본 수출 규제 관련주로 떠오른 것은 다들 아실 겁니다. 7월 1일부터 거래가 터지면서 떠올랐는데 이 7월 1일부터 공매도가 2배 가까이 늘었습니다. 전체 공매도량이 엄청나게 늘었습니다. 그래서 이 공매도를 보고선 저는 제 원칙에 새로 떠오르는 재료, 그러니까 제 7월 1일 영상을 보시면은 이 새로 떠오르는 재료는 정말 중요하다. 새로 떠오르는 종목들은 잡아야 된다. 이런 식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후성과 동진쎄미켐이 대장주였지만 공매도 때문에 계속 눌리는 것을 보고선 아, 이걸 사야 돼 말아야 돼 이렇게 계속 고민을 했었습니다. 실제로 폭락하는 종목이나 악재가 나오는 종목은 미리 공매도들이 정보를 입수한 다음에 공매도를 칩니다. 실제로도 그렇습니다. 이거는 제 생각이 아니고 그냥 보여지는 것만 보더라도 실제로 그렇습니다. 실제로 HLB랑 HLB 생명과학도 이거 공시 띄우기 전에 이때부터 공매도가 크게 나왔죠. 이거를 누가 알고 하겠어요. 갑자기 공매도들이 뭐 신들린 듯이 아니면은 타이밍이 좋았을까요? HLB 생명과학과 HLB를 동시에 이날부터 공매도를 때리는데 이게 우연이라고는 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HLB뿐만 아니라 셀트리온, 그 외에 악재가 터지는 종목들 보면 공매도가 갑자기 증가한 것을 많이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상태가 되는 종목들이 많기 때문에 공매도가 자연스럽게 많이 나오면은 걱정부터 됩니다. 이 공매도 놈들 투자 실패했네, 함 죽어봐라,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는 게 아니고, 물론 공매도들 최근에 공매도 때린 놈들 후성하고 동진쎄미켐에서 꽤나 손실 중일 겁니다. 그거는 정말 잘된 일이지만 일반적인 종목에서 공매도가 갑자기 증가한다는 것은 그거는 좀 투자 심리를 위축시키거든요. 그래서 이 후성하고 동진쎄미켐도 짧게 짧게 먹었지, 첫 상승 때 제대로 가지고 있고 이 눌림목에서 제대로 매매를 할 수 있었으면 저도 큰 수익을 봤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도 수성이 24% 올라가는 거 보고 아마 여기서 수익 나가지고 눌림목에서 잘 잡아서 이날 수익이었으면은 이날도 계속 가지고 있었겠죠. 그런데 공매도 때문에 못 샀습니다. 진짜 이 두 종목을 못 사고선 그냥 위에 올라갈 때 잠깐 단타친 이유가 공매도 때문에 못 샀습니다. 그래서 공매도의 순기능은 말도 안 되고 그저 공매도는 개인 투자자들의 심리를 위축시키고 불안감을 조성하고선 좀 혼란을 유발하는 그런 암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공매도는 무조건 폐지시켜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폐지를 안 시키더라도 그 순기능이 주가가 거품 끼는 것을 방지하는 것이면은 그거를 개인도 칠 수 있게 해줘야죠. 개인들한테는 뭐 대주매매 이상한 거 던져놓고선 보시면 신용 대주 가능한 종목, 대주 가능한 종목 전체가 이게 다입니다. 보시면 거의 한 20개 정도 있죠. 2000개 종목 중에 20개가 됩니다. 근데 되는 종목이, 그리고 된다 하더라도 수수료 세금 엄청나게 먹고 되는 종목들이 다 이상한 겁니다. 변동성도 없고.
거래도 뭐 많이 없고 잘 안 움직이는 것들, 뭐 이렇게 떨어지는 것은 지수가 안 좋아서 떨어진다 하지만 대부분의 종목들이 대주매매해서 수익을 내기가 정말 까다롭게 움직입니다. 하지만 공매도 세력은 어떤 종목이든 간에 공매도를 칠 수 있습니다. 세틀뱅크, 신규 상장에서 공매도 나오는 것은 정말 거의 본 적이 없는데 공매도가 찍혀 있습니다. 보시면 이틀 동안 공매도가 나왔죠. 이렇게 공매도는 투자 심리를 위축시킵니다. 오늘 세틀뱅크가 떨어진 이유는 아무도 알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갑자기 생긴 공매도와 불안감 때문에 기관의 수급이 계속 안 들어오고 그 불안감 때문에 장대 음봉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공매도는 개인 투자자들한테는 암적인 존재이고 그걸 진짜 없애던가 아니면 공평하게 개인 투자자들도 할 수 있게 해주던가. 지금 많은 개인들이 주식 대여 서비스라고 알지도 못하고선 자기가 장기 투자하는 주식을 빌려가지고 수수료를 먹는데 그 빌려준 주식으로 공매도를 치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기 주식을 빌려주고선 내 주식의 수수료를 뭐 0.5%, 2% 주겠다. 1년 이자가 2% 되는 돈을 주겠다. 그러니까 장기 투자하면서 주식을 마음대로 팔 수 있고 뭐 일석이조 아니냐 이렇게 꼬셔놓고선 그거를 빌립니다. 그리고선 그거를 공매도 세력한테 대여를 해주는데, 그러니까 자기가 가진 종목을 제발 폭락시켜 달라고 공매도 세력한테 대여를 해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걸 모르는 개인들이 많고 뭐 공매도가 무조건 나쁘다, 이거는 오직 제 의견이기 때문에 다른 분들의 의견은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분명히 개인 투자자분들은 공매도를 좋아하는 사람은 거의 없을 겁니다. 이게 어쩌다가 메릴린치에서 공매도로 넘어왔는데 좀 흥분해서 말이 많이 길어졌습니다. 그래서 시간의 거래부터 체크를 해본다면 시간의 거래에서 뭐 이런 종목들, 제가 종목 추천은 아니지만 제가 관심 종목들을 분류해 가지고 매매 계획을 잡는 방법, 이런 것들을 말하는 도중에 좀 의견이 반반입니다. 그냥 안 하면 좋겠다, 하면 좋겠다, 이 의견이 반반입니다.
저는 추천드리는 건 아니지만 이런 형태의 종목을 잡는 게 변동성에서 유리하다. 근데 좀 오버된 생각일 수도 있지만 이걸 역이용해서 공매도를 때리거나 아니면은 진짜 눌려버리거나 이런 세력이 있다. 저는 그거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것까지는 잘 모르겠고 그냥 순수하게 종목들을 분석하면서, 저는 선취매 이런 것도 안 합니다. 선취매를 요즘에 주식을 가지고 가지도 않고 선취매 한 적도 없고 할 생각도 없습니다. 그래서 그냥 저는 제가 이렇게 종목들을 분류하고선 어떻게 움직이냐 이렇게 편하게 보여드리려 한 거지 다른 의도는 없고, 불편하신 분들도 계시고, 불편한 이유가 이런 종목들을 많은 사람들이 보면은 제대로 대응 못하면은 손실이 날 수도 있고, 아니면 이걸 역이용하는 세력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그게 장단점이 있다. 아니면은 진짜 종목을 보는 눈이 없는 사람들에게 보는 눈을 깨워준다거나 그런 순기능도 있겠지만 안 좋은 점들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대놓고 종목들 분류는 아니고 이렇게 스캔하면서 이런 종목을 집중해라, 이런 식으로 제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즘 같은 시장에서 전부 다 윗꼬리가 깁니다. 오늘 시장은 특히나 주식시장을 완전 투기 상태로 만들고 있고, 거래대금 상위 종목만 보더라도 윗꼬리가 달린 종목이 정말 많습니다. 상위 종목들 보면 전부 다 윗꼬리가 크게 달렸죠. 작게 달린 것도 아니고 전부 크게 달렸습니다. 거의 비슷비슷하고 최악의 경우에는 이 정도로 나오고, 이 셀리버리가 이런 재료는 무조건 단기적인 재료이기 때문에 제약 바이오 종목들이 투자 심리를 회복할 때까지는 상당한 시간이 소요될 것 같습니다. 윗꼬리가 정말 길죠. 오늘 대부분 종목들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제가 보고 있던 서암기계공업도 윗꼬리가 길게 마감했고, 좀 어떻게 보면 진짜 고점에 물려서 손실이 나신 분들도 계실 것 같습니다. 거래대금 상위 종목들이 전체적으로 윗꼬리를 많이 달았기 때문에 시장 참여자, 개인 투자자분들이 상당히 많이 물렸을 것 같고, 그래도 저런 종목에서는 항상 변동성이 나오니까 이렇게 둘러보면 이런 종목들, 후성 같은 건 재료가 살아있고 거래량이 계속적으로 나올 거지만 기관 투자자가 찬물을 뿌리고 있죠. 좀 이렇게 오를 때 기관 투자자들도 제대로 좀 따라와 가지고 주가를 끌어올려주면 좋겠는데, 기관 투자자는 매도, 뭐 외국인은 공매도 이런 식으로 대응을 하니까 지금 불안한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무조건 줄 때 먹어야 되고, 거래량이 최고 거래량이 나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일도 당연히 변동성이 생기겠죠. 최대한 유리한 가격에 잡아서 최대한 빨리 파는 거, 최대한 줄 때 파는 게 그 사람이 승자가 될 것 같습니다. 뭐 이런 켐트록스도 똑같고, 뭐 일본 수출 규제 관련주가 대부분이 올랐습니다. 그리고 오늘 상한가 종목을 보면 3개가 있는데 이거는 관리 종목이라서 빼고, 삼화전기, 그리고 삼화전기랑 삼화콘텐츠가 오늘 많이 올랐습니다. 일본 수출 규제가 그 2차전지 그쪽으로 뭐 갈 수도 있다는 소식에 이 종목들이 많이 올랐고 상한가를 갔지만, 이 종목들의 상한가 모양이 그렇게 마음에 들지 않기 때문에 이건 관리 종목이라 볼 필요도 없고, 이거는 뭐 약간 애매하기 때문에 추가를 안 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오후장에 갔고, 그래서 뭐 상한가 종목에선 볼 게 없고, 둘러보면은 윗꼬리를 달았지만 추세가 살아있는 종목, 그런 종목 위주로 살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 종목을 찾는 방법은 뭐 쉽죠? 그냥 거래량 살아있고 추세, 첫 상승, 뭐 최근에 상승한 양봉을 유지하면서 윗꼬리가 달려도 그 다음날 거래량이 꾸준한 종목이라면 변동성은 무조건 발생한다. 이 원리만 기억하고 계시면 됩니다. 그리고 윗꼬리가 길다 하더라도 이렇게 음봉으로 마감한 것은 피해라. 이런 규칙만 살펴보신다면 충분히 도움이 되실 거고, 이런 투자주의, 투자 경고 이런 것들은 안 하시는 게 좋고, 최근에 너무 급하게 오른 종목들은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플레이위드, 이게 최근에 많이 올랐다가 음봉이 떴죠. 이런 종목들의 움직임은 두 가지입니다. 상승한 다음에 음봉이 뜨면은 그때부터 그 음봉이 장대 음봉이면, 이런 장대 음봉이면 무조건 피해야 됩니다. 무조건 피해야 되는데 여기서 두 가지로 흘러갑니다. 여기서 반등을 시키고, 두 번째 반등을 시키고선 개인 투자자들한테 2차 대상승이다, 또 상승한다, 이렇게 심리를 부여시켜주고 그 다음에 여기서 털고 나가는 방식, 아니면은 여기서 주구장창 무너지는 방식, 뭐 이 두 가지로 보통 급등주들이 저런 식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개인 투자자들이 이 단계에서는 대응할 단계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이미 가지고 계신 분들은 마음이 편하시겠죠. 그래서 종목들을 보면 대부분의 종목들이 완전 차트를 무시하고 완전히 무시하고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볼 건 없고, 거래대금 상위도 여러 번 지켜봤지만 동진쎄미켐이 후성보다는 덜할 것이고, 동진쎄미켐은 음봉인데 후성은 양봉입니다. 이거 두 개의 차이고, 만약 두 종목 중에 매매를 한다면 후성으로 할 것 같고, 둘 다 수급이 너무 좋지 않습니다. 공매도가 계속 나오는지 그런지 장중에 이거 상승하는 힘도 강하지만 순간순간 눌리는 힘이 더 강하더라고요. 수급이 정말 좋지 않습니다. 이런 종목들은 수급까지 받쳐줬으면은 좀 더 좋은 흐름을 기대할 수 있었을 텐데 그게 좋지가 않습니다. 이것도 최대 거래량이 나왔기 때문에 관심 있게 볼 것이고, 대부분 기억하시면 됩니다. 매매할 것들은 거의 다 비슷하고 이렇게 전 고점을 유지 못한 상태로 너무 눌린 종목들은 피하시는 게 좋고, 매매할 종목들은 제가 이 거래대금을 여러 번 오늘 살펴봤지만 그렇게 눈에 띄는 게 없습니다. 그래서 종목들의 모양을 보시고 추세와 거래량이 살아있는 종목들 대응을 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관심 종목 화면에 종목들을 모아놓고선 보면은 그게 또 편하기도 하겠지만 그거를 반대하는 사람도 있고 또 찬성하는 사람도 있고 지금 의견이 거의 반반이기 때문에 그냥 이런 식으로 종목들을 스캔하면서 어떤 종목들이 이런 모양들을 잡아야 된다 이런 식으로 간편하게 설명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영상은 여기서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